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실시간 켜봤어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귤님 안녕하세요. 주혜도 안녕. 은표님 안녕하세요. 핫도랑 유니콘도 안녕. 감귤님 저도 사랑해요. 에이, 학교님 과찬이세요.
뭐야, 싱긋 언니 나한테만 웃어주고 잘해주는 줄 알았더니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는 거였어? 가만 안 둬.
응? 응, 응. 실매니까 차단할 수 있지. 욕쓰거나 시비 거시는 분은 제한시켜줘. 응응. 헛, 유니콘아, 고마워. 엥? 누가 차단시킨 거지? 전 아니에요. 오류난 건가? 아, 혹시 주혜 너가 했어? 헉, 너 진짜 왜 그래? 시청자분들이 뭘 잘못했다고? 하, 주혜야, 너 실매 내릴게. 진짜 실망이야. 어? 왜 안 되지? 아씨, 노트북 또 고장났네. 하, 노트북이 고장났네. 너 앞으로 시청자 한 명이라도 더 차단시키면 진짜 연 끊고 살 거야. 뭐? 너 진짜. 아니 진짜 주혜야, 너 돌았어? 막 나가네 그냥. 너 두고 봐. 여러분 미안해요. 일단 오늘은 실시간 끌게요. 안녕하세요. 실시간 킨 싱긋입니다. 어제 실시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은 복수하려고요. 여러분들 제가 많이 죄송해요. 주혜는 실매 풀었고 저희 복수작전 짜봅시다. 마음이 안녕. 아, 다들 안녕하세요. 상황 설명 고마워. 헐, 고마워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오, 괜찮네요. 그럼 주혜가 올 때까지 기다려요.
겁대가리는 네가 상실했겠지, 무개념아. 어머? 꼴에 부계도 달고 왔네? 그러네요. 어, 뭐야, 더 있어? <laughs> 아, 진짜 거머리도 아니고 이게 뭐야. 저도 이제야 속 시원하네요. 전 이만 끌게요. 안녕.